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구촌교회 최성은 목사님 어, 사임 배경과 관련해서 어, 지금 뭐 의혹들이 커지는 부분이 있어서 거기에 대한 내용 오늘 좀 잠깐 다뤄보려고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. 근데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지난 이십일 일이죠. 그 임시사무총회에서 어, 최 목사님이 그 느헤미야 프로젝트 그 수지채플 증축공사에서 보여준 리더십의 부재, 부족 문제가 이제 최 목사님의 사임 이유였다. 교회 측은 일단 그렇게 어, 설명했습니다. 근데 뭐 교회 측이 아무리 저기 말을 아끼고 조심한다고 해도 입틀막을 소위 하더라도 요새는 이제 에스엔에스 시대이다 보니까 뭐 결국엔 다 정보가 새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 교계 뭐 언론, 소식통 또는 이제 블로그, 뭐, 뭐 다종다양한 에스엔에스에 제기되는 의혹들을 종합해 보면 그 사무총회에서 이제 두 가지 의혹이 좀 부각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어, 첫 번째가 이제 그 역시나 예, 그 재정 관련된 의혹과, 아, 또 하나가 이제 직장 내 그 갑질 의혹, 예, 직장 내 괴롭힘이죠. 근데 두 번째 사안에 있어서는 이건 뭐 상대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니까 뭐 가타부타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, 좀 맞지 않을 것 같고, 예, 첫 번째 의혹이죠. 예, 예, 재정과 관련된 의혹. 여기에서 지금 몇 가지 세부적으로 지금 의혹들이 나눠져서 제기된 것 같습니다. 첫 번째가 그 뭐 소득세, 개인 소득세를 납부할 것을 뭐 협력 선교비 뭐 이런 명목으로 해가지고 그 이체를 아마 실행한 것 같습니다. 몇 천만 원 돈 되는 것 같아요. 삼천여만 원 정도. 어, 개인 소득세를 이제 그런 식으로 처리했다. 그리고 어, 두 번째로는 이제 최 목사님 사모님이 지금 한수진 사모님이라고, 아, 침신대 지금 교수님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현재도 교수님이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재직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분께서 이제 그 비즈니스 클래스 석을 아마 한 열여섯 차례 정도 타신 것 같아요. 아, 총 한 오천여만 원 정도의 돈이 든 것 같은데, 아무튼 그것은 또 이제 법인 카드로 이제 사용했나 보죠. 그리고 이제 뭐 숙박비 뭐 이런 것도 이제 아마 교회 재정을 사용했다. 뭐 그런 것들이 또 하나 의혹이었고, 어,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자녀 문제죠. 자녀 이제 학비 문제, 자녀 등록금 문제인데, 등록금은 이제 교회에서 통상적으로 이제 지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지출했는데 문제는 이제 자녀분께서 나름 공부를 좀 잘 하셨나 봐요. 예, 그래서 장학금을 타신 것 같은데, 그래서 이제 장학금을 그 제외한 이제 등록금만 이제 최초 교회에서 이제 납부를 해줬나 보죠. 근데 이제 나중에, 예, 예, 아마 최 목사님 아니면 이제 사모님과 사모님이 그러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장학금 받은 것도 그 교회에서 지급하라. 예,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장학금으로 받은 것도 교회에서 지급하게, 예, 했다. 그리고 또 그 이제 침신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침신대 교수로 이제 한수진 사모님께서 재직 중이었던 때 아마 교회 측에서 도네이션 한 것 같습니다. 한 이억 원이 넘는 것 같아요. 어, 그런 돈을 아마 그 기부를 한 것 같습니다. 예, 교회 이름으로 침신대에 기부를 한 것 같습니다. 그것도 이제 뭐 문제를 삼은 것 같고요. 또 이제 마지막으로 자기 이제 책을, 예, 교회 이름으로 이제 구입하게 했다는 거죠. 예, 그것도 한 일억 원이 넘는 것 같은데, 그래, 그래가지고 자기 인세 십 퍼센트를 가져갔다. 뭐 이런 내용으로 지금 요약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그 교계 소식통, 그 뉴스 파워라는 곳에서 그 보도했던 내용들을 간략하게 소개를 드린 것이고, 그 내용의 진위를 뭐 파악하기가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. 지금 교회 측에서는 뭐 전화 응대도 하지 않는 상황이고, 뭐 전화를 해도 뭐 대외 그 이런 그죠 언론 홍보 관계에서 응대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입장이라서 그 이런 문제에 대한 의혹 제기에 대한 사실 진위를 지금 뭐 확인할 수는 없는 내용 같고, 아마 등록 교인 분들께서는 아실 것 같아요. 지금 제기된 의혹들이 어 사실인가 아닌가는 이제 아마 그 임시사무총회에 당시 참석했던 교인분들께서는 아실 것 같습니다. 저는 다만 근데 어 그죠 우리 대형교회 목회자 가정에 대한 예우 차원에서 기본적으로 지출하는 내용들은 있습니다. 법인 카드도 이제 사용하게 해드리는 거죠. 왜냐하면 목회 활동에 있어서 이제 목회 비만 어, 가지고는 충당이 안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판공비 이런 부분에서 좀 보충하라고 이제 아마 법인카드 같은 거를 통해서 어, 목회 판공비를 이제 보조해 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큰 대형교회 같은 경우에는 그 판공비만 한 천만 원 돈이 넘는 거로 알고 있어요. 그 정도로 이제 규모가 있는 교회일수록 그런 정도의 규모로 법인카드가 사용될 수 있다는 거, 이 정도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좀 알고 접근해야 될 것 같고, 자녀 학비 문제, 이거 통상적으로 뭐 다 그죠, 대형교회라면 자녀 학비 문제는 다 처리를 해주는 걸로 알고 있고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이게 이제 교회 내규를 심각하게 위반한 비위 행위다, 아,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또 이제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정확하게 예를 들면 법인카드는 뭐 이러이러한 곳에는 사용할 수 있고 저러 저러한 곳에는 사용할 수 없고, 이런 어떤 내규라는 곳이 있을 수 있는 것인데, 아, 그런 내규를 심각하게 침해하고 위법했는지 뭐 그런 것들이 관건이 될 것 같고요. 뭐 자기 책을 사들인다든지, 또 비즈니스 클래스를 뭐 이용한다든지, 또는 이제 뭐 사적인 용도로 이제 뭐 어디 여행 갔을 때 뭐 사용을 했다, 뭐 다양한 어떤 그 사용 용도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정확하게 그 사용 용도를 명시한 어떤 교회 내규라는 것이 있는 것인지, 그것이 아마 근거가 되어서 아마 그 뭐 비행위를 저질렀다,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합리적인 것 아니겠습니까? 아, 그런 면에서 어, 그런 것들에 대한 또 교회의 입장이 좀 뭐 필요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뭐 묵묵부답으로 뭐 말을 아껴가면서 회피한다고 뭐 논란이 가라앉을 것 같지는 않고요. 그런 면에서 좀 명확한 입장 표명이 교회 측으로서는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임시사무총회 때 왜 최성은 목사님은 그 항변할 수 있는 기회를 얻지 못했나, 뭐 이런 것 가지고도 지금 일각에서는 의혹을 제기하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제 주도권 다툼에서 어, 밀린 것이 아닌가, 기득권 세력에 의해서 쫓겨난 것 아닌가, 뭐 이런 어떤 의혹을 제기하는 분들이 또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. 그런 것들에 대한 입장도 어, 아마 교회 측으로서는 경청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보고요. 뭐 어디 편을 뭐 들겠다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것들을 좀 투명하고 좀 절차대로 공정하게 진행을 해야 되는데, 교회에서는 무조건 덮으면 그만이다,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은 조금 온당치 못한 방법이 아닐까. 예. 만약에 교회 측에서 정말 그게 중대한 하자라고 생각하거나 중대 범죄 행위라고 생각한다면 그 덮고 가는 것은 오히려 이게 하나님의 공의, 그죠? 하나님의 정의를 해치는, 교회로서는 해서는 안 될 일 아니겠습니까? 정말 그렇게 문제가 된다고 생각한다면 적당히 무마시키려고 뭐 어느 정도 예우, 뭐 전별금이겠죠. 은퇴 자금을 뭐 어느 정도 이렇게 어, 드림으로써 사태를 뭐 무마시키겠다, 이런 방식의 접근은 아, 교회로서는, 공교회로서는, 예, 해서는 안 될 행위이고, 정말 그렇게 문제가 많다 생각하는 그런 분이 그 제이, 제삼의 목회지에서 어, 똑같은 그런 그 일을 저지르지 않을 수 있다는 그런 보장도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? 만약 교회 측의 입장대로라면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교회 측이 이런 그 방식으로 뭐 그렇게 문제를 크게 삼아서 사임을 시킬 만한 어떤, 아, 근거로 작용할 만한 그런 어떤 결격 사유였다면 어, 투명하게 공개해서 절차적으로 공정하게 진행하는 것이 오히려 교회로서는 그 해야 될 그 행위가 아닐까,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아마 최성은 목사님 입장에서도 할 말씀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. 예. 통상적으로 이제 대형교회 담임 목사님 가정에 대한 예우, 해석될 수도 있는 여지가 아, 있는 부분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그런 면에서 아무튼 최 목사님 측에서는 뭐 자진사임 권유를 받아들였다고 하니 교회 측에서 어떻게 이제 예우를 할 것인가, 이 문제만 지금 뭐 남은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, 네, 그 정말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. 지난번도 말씀드렸다시피 어, 투명하고 좀 공정하게 모든 일들이 좀 처리되어야지 제이, 제삼 차 피해라는 것이 서로지간에 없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그런 면에서 좀, 네, 너무 좀 좋은 게 좋은 거다, 뭐 이런 식으로 불의와 타협해서라도 뭐 좋은 것은 좋은 것이다, 뭐 이런 식으로 뭐 덕이 안 된다, 뭐 이런 식으로 그 본질을 흐려가면서 적당히 타협하는 그런 모양새로 흘러가는 것이 과연 또 옳은 선택인지, 만약 교회 측의 논리대로라면 오히려 이게 자가당착이 아닌가, 네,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교회 측으로서는 좀 추가적인 좀 입장 발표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